자, 이번에는 옛날처럼 플레이하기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저번에 매미에서 두 배속으로 했긴 한데 이번에는 일 배속으로 뭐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. 칭호는 요번엔 좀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이 방울을 들게요. 왜냐면 옛날에도 방울은 쓸 수가 있었으니까. 캐비넷 모드랑 방울 쓰고, 세팅은 이래요. 심연에다가 일 배속하고 달배랑 울배랑 거미 삼십 마리씩. 이 무녀는 심연에서 안 나와요. 다 함정방에 숨어있기 때문에 영으로 했고, 벌레들도 다 off하고, 뭐 체크포인트는 쓸 일은 없겠지만 on 해두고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단 이것도 원래 두 배속으로 할 작정이었는데 <laughs> 진짜 두 배속으로 하기엔 난이도가 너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두 배속으로 하기엔 좀 어려울 것 같아. 붓을 좀 쓸 수 있으면, 카메라나 그런 걸 좀 쓸 수 있으면 가능할 것 같은데, 이게 애초에 붓을 못 쓰면 이 페널티가 엄청나거든요. 차라리 이거 뭐 퀵슬롯이나 아니면 그거 뭐냐 옛날 아이템 쓰기만 아니라면 좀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붓을 안 쓰고. 근데 이게 이렇게 깨기가 두 배속으로는 굉장히 어렵습니다. 자, 일단 시작해보자. 일단은 심연에서 가장 조심할 거, 가장자 모서리로 다니면서 이제 꼭지점과 연계되는 그 텔포 구간 있죠. 그 구간이 제일 위험해요. 거긴 사실상 함정이나 다름없어서 무조건 텔포를 타야 돼요. 잘 모르겠어요. 근데 거미가 있겠죠. 삼십 마리인데. 요 끝쪽에선 달리지 말고. 거미가 없네요. 어. 진짜 막힌 길 같은데 여기? 어, 진짜 전형적으로 막혀있거든. 이제 슬슬 뭐 울배랑 가운데 다 퍼져겠죠. 음, 앞으로 오는 애는 없는 것 같고, 있긴 있네. 어, 저 앞에. 근데 이 정도면 거리가 안 돼. 어. 자, 여기 먹어주고 저 녀석만 피하고 가면 되겠다. 나 여기 구슬이 있었지. 이게 좀 운빨이긴 해도 이래 떴으니까 기회를 날리지 맙시다. 아니면 그냥 이 놔두자. 나중에 텔포 타서 여기로 올 수도 있어 이거. 그러니까 그냥 놔두고 갑시다. 어. 왜냐면 텔포 타서 여기로 바로 텔포 되면 여기서 나가야 되니까 더블 구슬 던지고 나갑시다. 어.
경우의 수도 어느 정도 해봐야 돼요. 여기 불 깜빡이네. 그럼 일단 모서 꼭지점을 하나 돌았죠. 그러니까 와씨, 더블 골. 응. 오늘 왜 이리 더블이 잘 뜨냐? 응. 아, 일단 텔포 한번 타봅시다 이거. <laughs> 내 예상대로 되네 진짜. 아니 좀 심한데 이거. <laughs> 아, 좀 아닌데 이거. 다시 저 반대쪽으로 가자. 그게 낫겠어. 가운데로 가면 너무 에바고. 스태미너가 아마 저 방까지는 숨을 수 있을 거예요. 안 되나 이거? 다 빨리 여기 들어가서 앉자. 아니네, 되겠다. 어. 여기 숨는 건 되네요. 숨어주고 거미 여기 있는지 확인만 하고 여기 방으로 서서히 숨어들게요. 아, 제발 좀 오지마. 어, 잠시만. 이거 여기서 나가야 되나? 아, 쩔로 모인다. 다행이다. 어. 근데 이거 한번 용감하게 가볼게요 이거. 거미가 여기서 올 수도 있는데. 아씨, 오고 있네. 예. 그 설마 달비한테 걸린 거 아니지 이거? 어. 아씨, 나가야 되는데 이거. 어, 뒤쪽에서 한 마리 오는 것 같아도 안 오네. 그 제일 무서운 게 뭔지 알아요? 지금 여기는 거미 두 마리랑 달배 네 마리밖에 없다는 거야. 지금 이런데도 굉장히 나가기가 부담스럽죠. 이게 삼십 마리 위력이야. 한 마, 이제 한 종류가 삼십일 때는 굉장히 무서운데, 아니, 굉장히 쉬운데, 이게 여러 마리가 이제 삼십 뭉치면 굉장히 무서워집니다. 이쪽으로 들어간 거미 없었지? 어? 나이스. 아니, 좀 심한데 이거? 아니, <laughs> 아니 힘들게 저기 왔는데 씨, 여기로 보내버리네 이거. 아이, 아이지 이거 좀, 좀 에반데 이거. 그래서 해주고요. 이러면 애들이 다 저기서 농성일 거니까 나는 천천히 걸어서 가줍시다. 울배 소리 안 들리지? 아, 다행이다. 방금 저기 울배 오십오였던 것 같은 기분 탓인가? 어, 일단 요건 이런 식으로 숨을 수 있어요. 어. 그 대신 이 문은 배회자가 뚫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. 어, 여기 숨어주고. 그래도 이 문이 좀 가름막 역할은 해요. 어. 아, 큰일 났네 이거.
어? 설마. 와, 이거 무슨 그 괴담에서 봤던 그건데? 리플레이 하면 바로 뒤로 돌아가는 거 있잖아. 완전 그건데 이거? 이거는 씨, 아 진짜 재시작하고 싶다 이거. 여기 진짜 지옥이다 이거. 아니 뭐냐고 이게. 으 빨리. 어, 아씨 까비. 일단은 이거 저기 캐비넷까지는 이 악물고 가보자. 어. 내가 이래서 방으로 안 써. 저기 앞에 배자 있는 것 같은데. 으 제발 저기로 가게 해줘. 아, 여기 왜 이리 많냐고 이거. 어, 어, 와, 와 진짜 간발의 순간이었다 진짜로. 간발의 차. 지렁이의 공격을 받아야 돼. 굉장히 끔찍합니다. 자, 일단은 여기 일단 발광석 하나 코너 쪽에 이래 표시해두고. 근데 뭐 솔직히 지금 살짝 보이긴 하죠. 어, 불을 다 껐는데도 살짝 보이잖아. 이게 밝기를 한 중간 정도로 하면 이런 식으로 다 보여요, 심연. 아, 달배 온다. 어. 정면에서 살짝 희미하게 빨간색 보이죠. 어. 오, 달배. 어. 거미가 또 오는데. 달배, 달배 또 오는 것 같은데. 어. 그래서 쟤네한테 대들면 제가 날아갑니다, 진짜. 오씨, 잠시만. 어, 어, 거미가 온다 이거. 야, 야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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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된다 이거. 아, 됐다. 와, 이런 식으로 잘못 깝치면 이렇게 죽기 때문에 어, 조심합시다. 내가 이래서 이 녀석이 제일 싫어. 근데 여기로 간 애 한 마리, 여기로 나오는 애 한 두 마리 나왔고, 삼십 마리가 또 이 가운데 막 득지득지 있다는 건데 끔찍한데? 어? 날 누구도 막을 수 없다. 가자.